예, 오늘 말씀은 시편 십육 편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 시편 팔백십일 쪽 시편 십육 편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본문입니다. 제가 일 절부터 한 절씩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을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시편 십육 편의 말씀을 나누고 어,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 십육 편에 보시면 이 표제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다윗의 믹담이라고 되어 있죠. 다윗의 믹담. 어, 시편 십육 편을 이제 다윗이 썼다라는 것을 이 표제에서 볼 수가 있고, 예, 믹담이라는 것은 좀 우리에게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어, 지금 이제 십육 편에 이 믹담이라는 표현이 하나 있고, 또 오십육 편부터 시작해서 육십 편까지 해서 어, 믹담이라는 이 다윗의 믹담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믹담이라는 것은 이제 히브리어로 미크탐이라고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미크탐. 어, 그리고 이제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학자가 입을 모아서는 말하지 않지만 한 세 가지로 이렇게 이 다윗의 미크탐이 어떠한 이 시인가라고 할 때, 한 가지는 이 어떻게 기록했는가, 그러니까 이 돌판에 기록한 것이 이 미크탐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한 가지는 얘기를 합니다. 미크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아카드어에서 이렇게 유래한 것으로 말하는 것은 이 카타무에서 이렇게 유래돼서 이 속죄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 이 죄를 고하는 이 속죄, 회개하는 시의 형태를 가질 것이다 라는 게 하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 이 황금을 의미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황금. 그래서 이 케템이라는 단어에서 와서 이 황금시, 이 주옥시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마 이 성경에서 이 각주가 달린 성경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뭐 이런 이 믹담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 이것은 뭐 정확한 의미를 알 수 없다라고도 기록하고 있는 성경이 있을 수도 있고, 또 황금시, 주옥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 황금시, 주옥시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주옥 같은 시, 다윗의 이 시 중에서 아주 참 탁월한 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뭐 이 믹담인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이 다윗이 썼고, 그리고 다윗이 어떠한 배경 가운데 지금 쓰고 있는가는 일 절부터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인데 이것을 이제 네 개의 단락으로 나눠보게 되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어떤 내용을 통해서는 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이 헌신, 그것을 고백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오 절부터 육 절에서는 나에게 기업을 주시는 주님께 내가 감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이 확신을 고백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을 내가 모시고 살아갈 때에 참 기쁜 삶이 내 삶 가운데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 절씩 좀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이 하나님이여 라고 부르죠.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 해보신 적 아마 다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어, 우리 지금 개역 이 개정 성경을 쓰고 있는데 어, 이전에 이제 개역 성경을 쓸 때는 이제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이여 나를 이 보호해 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나를 보호해 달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기도했던 내용들이죠. 하나님 나를 좀 보호해 주십시오. 나를 지켜 주십시오. 다윗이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는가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이 보호하심, 하나님이 나를 지켜달라라는 이 절박한 이 상황들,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지금 다윗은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좀 지켜주십시오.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어쩌면 이것은 나를 좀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건져주시고 이 살려주십시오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여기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라고 할 때에 우리말 성경에는 뭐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종종 시편에서 이 접속사를 많이 이렇게 빼고 우리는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줘서 라고 한 다음에 이 키라는 이 히브리어가 들어가 있는데, 왜냐하면 왜냐하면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십시오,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주께 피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 지켜달라라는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 어, 이 다윗에겐 참 이게 더 다가오는 표현인데, 어, 이 농작물을 이렇게 보호하기 위해서 농작물에 대한 이 울타리를 치거나 아니면 목장에서 이 양떼를 보호하기 위해서 울타리를 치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 울타리 안에 있으면 이 보호를 받는다라는 이 표현이 이 지킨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주님의 그 울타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울타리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싶고 내가 하나님의 이 지킴을 받고 싶습니다. 결국은 내가 그 울타리라는 것은 하나님께 피한 이 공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제가 그 신학교에 처음 이렇게 갔을 때에 이 하나님에 대해서 참 많이 궁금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더 이렇게 인격적인 교제들을 하고 싶은데 어, 어떻게 보면 이 인격적인 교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잘 되진 않고 또 어떤 상황 가운데 좀 힘들게 있을 때는 몇 날 며칠 이렇게 기도해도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 하나님 앞에서 제가 기도했던 게 뭐냐면 어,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실 텐데 내가 왜 하나님을 느끼지 못할까? 어, 그때 이렇게 기도를 해서 기도하면서 무릎을 꿇고 어, 이 제스처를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여기 지금 계시고 그리고 제가 기도하는 이 자리, 딱 그 제가 무릎 꿇고 딱 앉았던 그 자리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둘레를 이렇게 두르면서 하나님 이 자리, 하나님 사탄이 틈타지 않도록, 그리고 내가 다른 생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진을 딱 이 자리에만 딱 쳐주십시오라는 어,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어, 보호해 주시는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여기 제 앞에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 이 자리 이렇게 보호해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어, 기도할 수 있도록 정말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어, 그렇게 계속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임재가 다시 경험되어지고 어, 기도가 이렇게 성령에 이끌려서 어, 다시 한번 세워졌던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다윗도 어떤 이 심정의 답답한 마음들이나 그리고 이 상황 가운데 좀 힘들었는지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주께 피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시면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라고 하죠. 여호와께 아뢰되. 일 절에서는 이 하나님이여 라고 부르지만 이 절에서는 내가 여호와께 아뢰입니다 라고 말하죠. 어, 이 일 절에서 하나님이여 라는 표현은 엘이라는 표현을 종종 씁니다. 엘. 이 엘로힘이라고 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표현할 때 이 엘을 이렇게 말하죠. 근데 성경에서 이제 구약을 보다 보면 여호와라는 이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은 언약의 하나님을 표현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일 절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도우심을 바랬다면 이 절에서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의 주인이 되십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나이다.
그러니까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는 주님의 종된 자, 주님의 자녀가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 밖에는, 주님 외에는 나의 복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복이라는 단어를 통상 우리가 보게 되면 구약에서 많은 이 용례 속에서는 바라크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바라크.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 잘됨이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이 복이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는 우리가 이제 한번 들어봤을 겁니다. 토브라는 단어를 써요. 토브. 선하다, 좋다라는 것. 그러니까 이 천지 창조의 사건을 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이 좋았다라는 표현이 이 토브라는 단어를 이 창세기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다윗의 시편에서 말하고 있는 이 복이라는 단어를 이 토브라는 단어를 쓰는데, 다시 말해서 이 다윗이 고백합니다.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은 나의 주님이 되시고, 그리고 주님 밖에는 이 토브가 없는데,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내 환경과 상황들이 다 좋아졌기 때문에 좋다, 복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기쁠지라도 슬플지라도 이 모든 상황 가운데 그것은 하나님의 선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상황은 다 하나님의 토브가 됩니다. 하나님의 이 선이 됩니다 라고 다윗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성도들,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할 수 있고, 어, 그들의 표현할 때 존귀한 자다라고 말하는데, 다른 번역본들을 같이 보면 이 탁월한 자, 이 귀인들, 장엄한 자, 그리고 영광스러운 자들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어, 이 세상의 관점이 아닌 좀 하나님께 바라보시기에는 이 모든 사람들이 존귀한 자들인데, 하나님, 나의 모든 즐거움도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즐거움도 성도에게 있듯이 다윗의 즐거움도 이 성도들에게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사 절에서 다윗의 어떤 신앙 고백과 같은 말을 하는데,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직 이 하나님만을 내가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 되시고 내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이라고 말하는데, 하나님, 내가 다른 신들은 바라보지 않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면 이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라고 해서 아마 일 번이나 이 번이나 각주가 이렇게 달린 성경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이라 써있냐면 다른 신을 좇아 사는 이라고 해요. 다른 신을 좇아 사는. 그러니까 여기서 다른 신에게 예물을 이 드린다라는 이 표현이 이 히브리어에서 다시 번역해 보면 다른 신을 좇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다른 신을 따라가는 사람들.
근데 그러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가? 결국은 이 괴로움이 더할 것이다 라고 말하죠. 괴로움이 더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는 그들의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합니다. 이제 고대 근동의 사람들이 이 신에 대해 이해할 때에 신이 진노하게 되면 이 신은 이 붉은 피를 좋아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에 이렇게 제사를 드려서 이 신의 진노를 좀 이렇게 누그러뜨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내가 드리지 아니할 것이고 내 입술로 그의 이름도 부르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쫓아가는 삶, 따라가는 삶을 난 살지 않을 것이고 그들이 하고 있는 피의 제사도 드리지 않을 것이고 그들이 부르고 있는 다른 신의 이름도 난 부르지 않겠습니다 라고 다윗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오 절부터 이 팔 절까지의 내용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 다윗은 이 하나님 앞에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믿는 사람들이 누리는 이 참된 복이 이런 것들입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오 절에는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 되시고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라고 합니다. 나의 산업, 내가 얻는 모든 것들, 소득들, 그것이 나의 이 몫을 하나님께 지켜주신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분깃을 지키신다라는 이 표현을 다시 한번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떠받들어주고 있다라는 표현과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산업과 소득, 나의 몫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을 좀 이렇게 연구하고 보면서 한 주석가가 이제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요, 이 지구를 떠받들고 있는 이 하나님이라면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못 떠받들까? 다 하나님 바치고 있지 않겠냐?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구를 떠받들고 있는 하나님이라면 나의 산업과 나의 소득과 나의 몫이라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기엔 충분한 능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 이 분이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육 절에서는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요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이 다윗이 이렇게 거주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이 작은 범위에서는 다윗이 거주하고 있는 집이 될 수 있을 것이고, 큰 범주 안에서는 한 나라의 왕으로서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이 전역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허락한 모든 땅들, 그 땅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어지냐면 아름답고 아름답도다라고 이렇게 아름답다라는 말을 두 번 한 절에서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시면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훈계를 받으면 기분이 어떠십니까? 네. 하나님은 좀 나은가요? 네. 우리가 사람으로부터 어떤 훈계를 받으면 기분이 참 이렇게 안 좋을 수 있죠. 뭐 나를 이렇게 고쳐갈 수 있는 거긴 하지만, 근데 다윗이 말하는 하나님이 나를 훈계하실 때 그로 말미암아 내가 여호와를 송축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훈계가 나에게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훈계가 나에게 은혜가 된다라는 말을 하죠.
그런 다음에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이제 이 표현이 개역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 심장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합니다 라는 표현. 제가 참 좋아했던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시적인 표현이죠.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밤마다 내가 스스로를 성찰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죠. 근데 그 성찰하는 시간의 어떤 기준이 뭐냐면 여호와의 훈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하루를 마감하기 전에 어떤 스스로를 그냥 이렇게 성찰하게 되지만, 지금 다윗은 하루를 마감하기 전에 밤마다 여호와의 훈계를 스스로 받으면서 그 훈계가 기준이 되어서, 바꿔 말한다면 이 밤마다 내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이 하나님의 훈계를 받게 되어지고, 그 양심으로 말미암아, 그 심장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이 하나님 앞에서 교훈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다시 한번 송축할 수 있다라는 것. 어찌 보면 이것은 지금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성도들에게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죠. 바쁜 일상을. 어, 많은 성도들이 또 기도의 어떤 시간들, 경건의 시간을 잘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어, 현대의 어떤 바쁜 일상 속에서 내가 하나님과의 이 교제가 없고, 어찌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만으로 내 인생을 세워가려고 한다 그러면 정말 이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밤마다 그리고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떠올리고, 말씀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께 묻고 성령님이 나를 어떻게 또 훈계하고 있는가 들은 다음에 그 훈계를 따라서 내가 나를 다시 한번 견고히 세워가는 작업들은 우리에게도 정말 필요한 작업인 것 같습니다. 저도 요즘에 이렇게 가능하면 하려고 하는 것이, 새벽에 딱 일어나고 나면 그냥 침대에서 바로 무릎 꿇고 하나님 이름 한번 외치고 한 일 분이라도 잠깐 기도하고 다시 이렇게 교회 나와서 기도하는 작업을 일부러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에서 잠깐 무릎 꿇으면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 하루를 좀 주님께서 책임져 주십시오. 내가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 짧은 시간이지만 그것이 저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고, 또 다윗과 같이 많은 성도님들도 밤마다 정말 하나님의 훈계로 말미암아서 내가 교훈을 받는 작업들이 참 필요하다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앞에 계시고 그리고 내 오른쪽에 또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와 어떻게 보면 동행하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 절부터 십일 절 마지막에서는 여호와를 믿는 사람들에 대한 축복이 같이 이어지면서 영원한 어떤 복, 이제까지는 어떤 현세의 복을 말했다면 영원한 복을 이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얘기를 합니다. 구 절에서 이제 이러므로라고 하죠. 이러므로. 팔 절에서 주님께서 내 앞에 있고 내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함으로 라고 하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함으로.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아주 즐겁습니다. 그리고 내 육체 또한 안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는 더 궁극적으로 이제 하나 더 말하는데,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내 육체, 내 영, 그것을 지켜 보호하실 뿐만이 아니라 스올 가운데에 내 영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버리지 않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시편 이십육 편의 이 다윗의 상황을 이, 이 지금 보고 있는 십 절의 내용을 토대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는가라고 할 때에 이 스올, 지옥이죠. 지옥을 경험하고 있는 삶 가운데에 다윗이 지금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지옥 같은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상황 가운데 그냥 내버려둘 뿐이 아님을 압니다라고 이렇게 다윗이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성도님들을 만나보면 어, 그런 말을 합니다. 앞으로 더 힘들 것 같다고, 앞으로 더 힘들 것 같다고. 어, 정말 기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부터 이 유월, 칠월, 팔월 그리고 그것이 언제 이렇게 끝날지 모를 것 같아서 그 두려움에 더 막막한 상황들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어떤 지옥을 경험하고 있고 앞으로 닥칠 어떤 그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 지금 이 다윗과 같은 고백이 우리 가운데 참 힘이 된다라고 봅니다. 그 지옥 가운데, 스올 가운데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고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일 절에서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리게 되어지는 이 복, 이 선하다라는 이 토브의 복이라는 것은 우리 현세의 어떤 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기쁨이 있는 그러한 이 토브, 이 선이다라고 이 다윗은 오늘 십육 편에서 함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시편을 마무리하면서 어, 요즘에 이제 성도님들 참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고 또 대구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전역에 참 어려움을 많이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것은 어떤 상황 가운데 이 다윗이 지금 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주께 피하기 때문입니다. 어, 이 저녁에도 잠시 이 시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좀 걸었습니다. 좀 걷는데 어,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은 뭐였냐면 나한테 기대라 라는 표현이었어요. 나한테 기대라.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주님께 피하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보호를 받고 싶습니다. 라는 이 표현이 하나님, 어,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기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저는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주일인데 또 새벽 나이 나오신 모든 분들, 또 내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댐으로 새 힘을 얻고 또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성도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은 주일입니다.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예배 가운데 나오는 모든 성도님들, 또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또 영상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교육부서는 지금 다 영상으로 드리고 있는데 어, 속히 또 예배가 회복되어서 다음 세대 가운데에 하나님의 귀한 비전이 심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말씀을 기억하시고 개인적으로 나올 기도 제목 가지고 있는 분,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